정말 아름다운 결말이에요.
아, 정말요? 아, 근데 저게 무슨 의미일까요?
나중에 어른이 되면 알게 될 거예요.
아,
우리 산책할까요?
좋아요.
<laughs> 이반은 누굴 사랑해본 적 있어요?
그게 글쎄 왜요, 진아?
만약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그 사람도 나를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날 그냥 받아주는 건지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을까? 여기.
뭘까? 진짜 좋아하는 사람 생겼나? 누굴 좋아하지? 정말 나인 걸까?
사랑한다, 안 한다, 사랑한다, 안 한다.
사랑한다, 안 한다, 사랑한다, 안 한다, 사랑한다, 안 한다, 사랑한다, 안 한다, 한다. 시간아 어서 흘러라. 어른이 될 수 있게 그녀 발걸음에 눈높이에 맞출 수 있을 만큼
<laughs> 시간에 몸을 맡기고 아무도 없는 곳으로 그저 오랫동안 걷고 싶어.
당신과 걷고 싶어.
당신과 걷고 싶어. 이반, 이리 와요. 천천히 걷고요. 남자답게 씩씩하게. <laughs>
근데 진아, 어떤 사람인데요? 같이 걷고 싶은 사람이?
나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 사람? 가끔 소년 같고 귀엽기도 하고 <laughs> 쉽게 닿을 수도 없이 먼 사람. 하지만 가장 가까이 곁에 있는 사람.
누굴까? 날까? 정말 날까? 사랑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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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
안 한다, 안 한다, 안 한다,
시간아 어서 흘러라. 어른이 될 수 있게 그의 발걸음에 눈높이에 맞출 수 있을 만큼 시간에 몸을 맡기고 아무도 없는 곳으로 그저 오랫동안
걷고 싶어. 당신과 걷고 싶어.
진아, 이번 주 금요일에 우리 집에서 저녁 파티가 있는데 혹시 올 수 있어요? 아, 어머니께서 진아를 꼭 초대하라고 하셨어요.
저요? 저 싫어하시는 줄 알았는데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. 꼭 갈게요.
그날 저랑 김치찌개래요?
오, 아, 좋아요, 이반. 그럼 기대하고 있을게요. 금요일에 봐요. <laughs>
금요일이에요, 금요일!